말씀은 능력입니다. 말씀을 읽을 때 믿음으로 선포하시고 말씀을 들을 때 마음에 와서 닿으면 큰 소리로 아멘으로 화답하시기 바랍니다. 팔월 이십일일 본문 창세기 십일 장 십 절부터 삼십이 절 말씀 중 삼십 절 한 절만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사래는 임신하지 못함으로 자식이 없었더라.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신 말씀 깨닫고 우리의 삶의 지혜로 함께 하셔서 삶이 하나님 말씀 따라가는 삶 살게 하옵소서. 오늘도 예배에 함께한 우리 성도님들 복된 발걸음 삼아주시고 특별히 우리 병원이 첫 휴가에 하나님 앞에 나와 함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남은 군 생활을 통하여서 은혜 주시고 성장하고 성숙하게 하시며 몸 상하지 않고 마음 상하지 않고 잘 마칠 수 있도록 주님이 동행하옵소서. 신앙의 성장과 성숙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또 아버지 김숙희 성도 멀리서 아버지 오늘도 예배 함께하였으니 빈손 들고 가지 않고 은혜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말씀을 통하여서 깨닫는 지혜 주시고 도전받게 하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의 삶 속에 역사하심을 체험케 하옵소서. 은혜 되게 하실 것을 믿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세계 많은 나라들이 인구 절벽 위기감을 말하고 있습니다. 들어보셨죠? 인구 절벽. 출산율이 급격히 절벽같이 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 중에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출산율이 제일 낮기로 일 등입니다. 일 등. 영 점 육오 명? 뭐 하여튼 어떤 비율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저도 세계에서 제일, 예, 출산율이 낮은 나라가 우리나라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 중에 큰 복 하나가 무엇일까? 자녀복입니다. 에어컨 트세요. 자녀복입니다. 자녀복이라고요.
자녀 복처럼 큰 복이 없어요. 숫자적으로도 많은 것도 복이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큰 복이거든요. 하나님께서 복의 근원이 될지라, 믿음의 조상이 될지라 될 것이다 라고 아브라함을 부르십니다. 큰 민족, 하늘의 별같이 많게 하고 바다의, 바다의 모래같이 많게 하고 땅의 티끌같이 많은 자손을 주시겠다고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백 살이 되고 사래, 아내 사래는 구십이 되었는데 임신을 하지 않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처럼 짧은 말씀, 사래는 임신하지 못함으로 자식이 없었더라. 지당한 당연한 말씀. 임신하지 못하니 자식이 없죠. 여기서 임신하지 못한다라고 하는 원어, 히브리어 아카라의 원어의 본문을 보면 뿌리가 뽑히다, 힘줄이 끊어지다. 무슨 말이냐면요, 선천적으로 불임이다 라는 얘기예요. 선천적으로 임신할 수 없는 여인이었다라는 거예요, 사래가. 근데 이 사래를 아내로 가진 아브라함을 부르면서 큰 민족, 바다에 하늘의 별, 바다의 모래, 땅의 티끌, 이렇게 많은 자손을 준다고 하시니 이거 참 앞뒤가 안 맞아도 안 맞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아이를 낳을 수 없는 사래, 또 현실적으로도 나이가 많아 출산 기능이 끊어졌다라고 성경이 말씀하고도 있거든요. 아이를 낳지 못한 이 불임, 불임은 지금도 고통이죠. 지금 시대에도 고통이고 슬픔이에요. 그러나 그 당시, 지금 이 창세기 당시, 아니 우리나라로 말하면 몇십 년 전만 해도 수치예요. 수치. 칠거지악 중에 하나라고, 소방맞는 것 중에 하나잖아요. 칠거지악. 그러니까 성경은 수치 없고 저주받은 것이라고 할 만큼 큰 고통이었다고요. 아이가 없다라는 것은. 근데 이 사래가 구십이 되도록 아이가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런 아브라함의 가정을 택하셨어요. 아이도 못 낳는 가정에 하늘의 별같이 바다의 모래같이 땅의 티끌같이 큰 민족을 이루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이 가정의 이 고통과 슬픔이 하나님이 쓰시는 도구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부터 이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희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아멘. 큰 민족을 이루시겠다고 그랬어요. 부르시면서.
여기서 중요한 건 내가 네게 보여줄 땅, 내가 네게 보여줄 땅. 조건이 붙었어요. 이곳으로 갈 때, 네, 갈 때 큰 민족을 이루고 창대하게 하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근데 이 땅이 무슨 땅이에요? 어디예요? 하나님이 가라는 곳이에요. 근데 성경을 보면 아브라함이 하나님 가라는 곳을 안 가거든요. 중간에 멈춰서 그냥 여기가 좋사오니 하고 멈춰서 거기서 살거든요. 거기가 하란이죠. 창세기 십삼 장 십육 절입니다. 시작. 내가 네 자손의 땅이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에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티끌을 셀 수 있으면 자손도 셀 것이다. 그러니까 못 센다 이거예요. 너무 많아서. 이 말씀은 어떤 의미에서 줬냐면 롯과 같이 살잖아요, 이제. 근데 롯이, 롯도 막 짐승이 많아져 가지고 분가를 해야 되겠어요. 같이 못 살아요. 너무 짐승도 많고 목초지도 좁고 땅도 좁고. 그러니까 어, 너 가라. 분가하자. 네가 오른쪽으로 가면 나는 왼쪽 갈 것이고 내가 이쪽으로 가면 난 저쪽 갈 것이다. 아브라함이 먼저 양보하거든요. 아, 그러면 우리 같으면 삼촌, 삼촌이니까 삼촌, 삼촌이 뭔데 좋은데 가세요. 그 다음에 제가 가지요. 그래도 삼촌이 더 양이 많으니까. 그런데 그냥 콤이 싹 씻고 자기가 좋은 땅 찾아서 그냥 가거든요. 그게 소돔 땅이잖아요. 근데 막 갈 때 막 짐승들이 가니 막 먼지, 땅에 티끌 먼지가 막 확 일어날 거 아니에요. 이것을 보고 아브라함이 주저앉아 있거든요. 뭐라고 했는지는 성경에 기록하고 있어요. 제가 그냥 쓴다면 나쁜 놈 같으라고, 배은망덕한 같으면 내가 저를 아버지같이 키웠는데 저게 양보도 않고 절로 가. 아마 그러지 않았을까. 이게 아브라함이 주저앉아 있었어요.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 일어나라, 좌를 봐라, 우를 봐라, 내가 이 땅을 다 네게 줄 것이다. 그때 그 티끌을 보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거든요. 네 자손이 땅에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에 티끌을 셀 수 있으면 네 자손도 센다. 셀 수 없을 만큼 많이 준다. 자, 이렇게까지 말씀하셨는데 아브라함이 백 살이 다 되도록 오죽 답답했으면, 자식이 없으니까 오죽 답답했으면 엉뚱한 삶을 살거든요. 자기 마음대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셔요. 아브라함이 엉뚱한 방법을 하나 사용해요. 어떤 방법일까요? 나이 많아 자식 못 나니, 사래도 나이 많아 자식 못 나니, 임신할 수 없는 여인이니, 어, 종 중에 하나를, 똘똘한 종 중에 하나를 종들 중에 골라서 상속자로 삼겠습니다 라는 생각을 가져요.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었죠. 창세기 십오 장 이 절입니다. 오죽 답답했으면 그 방법을 생각했겠어요. 십오 장 이 절 시작. 아브라함이 이르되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나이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니이다. 이 엘리에셀은 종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아니다, 아니라고 하셔. 그리고 아브라함을 붙들고 이끌고 밖으로 나가셔. 이 따라와. 창세기 십오 장 오 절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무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아이 뭐 이건 뭐 말이 안 돼. 이해가 안 돼. 아브라함이 지금 하늘의 별 저걸 어떻게 세? 저렇게 많이 주신다니 안 믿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말씀하셨는데도 자식이 없어. 자녀를 안 줘. 여자들이 더 남자들보다 더 좀 머리가 잘 돌아갔는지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가 방법을 하나 더 좋은 세상 방식 꾀를 하나 생각해내요. 잘 알듯이 자신의 몸종 애굽 사람 애굽 여인 하갈을 남편에게 첩으로 줘요. 젊은 여인을. 아, 그러면 뭐 자기는 임신을 못하니까 줘요. 그래서 태어난 자녀가 이스마엘이잖아요. 그렇죠? 이스마엘. 하나님은 이 이스마엘이 태어났는데도 아니다, 아니라고 하시는 거예요. 나이 많아 임신을 써 태생적으로 선천적으로 불임 여성인 사라, 또 이미 나이가 구십이 되어서 도저히 날 수 없는, 아이를 낳을 수 없는 사라에게 굳이 아들을 주시겠다라고 자꾸 하나님이 고집 아닌 고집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앞뒤가 안 맞고 도저히 이해가 안 되거든요. 엎드려서 기도하다가 피식 웃어. 피식 웃어. 내 나이가 몇인데 쟤. 이미 첩이지만 내 자식인데 내 아들 이스마엘이나 잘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렇게 기도를 해요. 창세기 십칠 장 십칠 절 십팔 절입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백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구십 세니 어찌 출산하려 하고. 아브라함이 이에 하나님께 아뢰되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다.
아직 못 믿잖아요. 이미 나는 이스마엘이나 잘 살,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창세기 십칠 장 십구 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아니라 네 아내 사라가 네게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내가 그와 내 언약을 세우리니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언약이 되리라. 아니다라는 거예요. 굳이 구십이 돼서 선천적으로 임신을 할 수 없는 불임 여성인 사라에게 꼭 아들을 주시겠다. 이번에는 이제 이름까지도 말씀하시네. 이삭이라고 할 것이다. 믿지 못하고 사람의 생각대로 세상의 방식대로 애쓰는 아브라함과 사래. 종들 중에서 명철한 한 사람을 택해서 상속자로 삼을 수 있었는데 no. 비록 첩이지만 아브라함의 자식이잖아요. 첩의 자식이지만 이스마엘을 후손으로 인정해달라고 해도 no. 끝까지 내 아내 사라가 난 사람이다. 난 자라야 한다. 어, 이러시는 거예요. 말씀드린 것처럼 아브라함이 백 세, 사라가 구십 세. 또 말씀드린 것처럼 선천적으로 임신을 할 수 없는 불임 여성 사라. 그리고 나이도 많아서 이미 못 난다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어요. 이것이 아브라함이 처한 현실입니다. 창세기 십팔 장 십일 절입니다. 시작. 아브라함과 사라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사라에게는 여성의 생리가 끊어졌는지라. 사라가 속으로 웃고 이르되 내가 노쇠하였고 내 주인도 늙었으니 내게 무슨 즐거움이 있으리요. 여성으로서 생산 기능이 중단됐다고요. 우리도 가끔 그렇거든요. 내가 나를 더 잘 알지. 지금 사라가 그런 거예요. 내가 지금 생리가 끊겼는데 도저히 임신 못하는데. 사라가 믿지 못하고 속으로 말이 안 되잖아요. 아니, 속, 아니 솔직히 한번 생각해봐요. 솔직히 생각해봐요. 아, 우리 연세 많으신 권사님한테 애 가질 거라고 하나님 얘기하시면 웃겠어요? 아멘 할렐루야 하시겠어요? 김영자 권사님, 김영자 권사님 사라 구십 살인데 하나님이 오늘 저녁에 가서 기도하시는데 그렇게 말씀하시면 웃으시겠어요? 아멘 할렐루야 하시겠냐고. 당연히 피식 웃지. 말이 안 되거든. 말이 안 돼. 근데 속으로 웃는 웃음을 하나님 보셨어. 야, 사라 왜 웃냐? 그렇게 물으시면서 나는 전능자야. 나는 하나님이야. 이렇게 말씀하시죠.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시는 복은요, 이처럼 육신의 문제를 비롯한 모든 문제가 걸림돌이 되지 않은 줄 믿습니다. 걸림돌 안 돼요. 현재의 고난을 장래의 소망으로 바꾸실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아멘. 저와 여러분의 연약함을 통해서 큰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십니까? 혹시 성도님들께 하나님께서 오늘 이 자리도 마찬가지고 지금까지도 마찬가지고 앞으로도 마찬가지 반복하여 말씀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내 마음에 어, 자꾸 왜 그 생각이 들지? 지난번에도 들었는데 왜 그러지? 아침에 집에서 우연히 텔레비를 들었는데 어느 말씀이 탁 마음에 꽂혔어요. 아, 오늘 운전을 하고 차를 탁 가서 기독교 방송을 탁 들었는데 아, 그 말씀이 또 비슷하게 탁 꽂혔어요. 그럴 때 있죠. 저는 똑같은 말씀을 하루에 세 번 들어봤는데, 예, 세 번 들어. 그럴 수 있어요. 벌로 듣지 마시라는 얘기예요. 하나님 반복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반복해서 뭔가 나에게 하시는 의도가 있단 말이에요. 반복해서 말씀하시는 것이 있는지 여러분 귀 기울이고 마음 잘 집중해서 꼭 들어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복의 통로를 여시기 위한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아멘. 사람을 통해서 말씀하실 수도 있고요, 성경을 통해서도 볼 수 있고요, 누군가의 어떤 설교를 통해서도 들을 수 있고요. 이건 뭐 어떻게 말씀하시는 건 뭐 각 다양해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가나안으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부르셨거든요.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 보면 내가 네게 보여줄 땅은 가나안 땅이에요. 근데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을 안 가요. 하란에 눌러 앉아요. 물론 나중에 들어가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 순종했을 때 아브라함을 통해 이루고자 하시는 것을 이루어 주십니다. 아멘. 하나님의 뜻은 인간의 생각, 인간의 지혜, 인간의 방식으로는 이룰 수 없음을 꼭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비록 더딘 것 같고 답답하고 순종하기 쉽지 않을지라도 믿음으로 기다리고 인내하고 말씀 따라가면, 말씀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이루심을 믿습니다. 믿습니다. 당연히 아브라함도 피식피식 웃고 사라도 피식피식 웃을 수밖에 없죠. 안 그래요, 김영자 권사님? 웃죠, 웃죠. 아무도 인정 안 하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는 하나님이다, 나는 전능자야, 이렇게 말씀하시거든. 창세기 십팔 장 십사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 능하지 못할 일이 있겠느냐? 스톱. 이게 나는 하나님이야 이 소리잖아요. 나는 전능자야. 내가 능치 못할 일이 있냐? 그 다음에요. 기한이 이를 때에 내가 네게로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기한이면 뭐예요? 일 년 뒤에요. 일 년 뒤에. 임신기간 열 달이니까 일 년 뒤에 내가 올 테니 그때는 분명히 이삭이 있을 것이다. 따라합니다. 꿈은 이루어진다.
꿈은 이루어진다.
하나님의 말씀은 이루어집니다. 아멘. 이삭이 태어난 거 우리 아시잖아요. 창세기 이십일 장에 보면 이삭이 태어나요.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하나님께서 큰 민족, 열국의 아버지, 열국의 어머니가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거든요. 믿는 성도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복을 받아 누릴 사명이 있습니다. 아멘. 받아 누릴 사명이, 복 받아야 될 사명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말씀에 깨어서 말씀에 순종하기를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애쓰고 그 말씀에 따라가려고 힘써야 될 줄로 믿으시면 아멘. 아멘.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우리의 신앙에 적용해 봅니다. 누누이 말씀드린 것처럼 선천적으로 태생적으로 임신할 수 없는 여인이 사라입니다. 이삭을 출산할 수 있었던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멘이죠. 은혜이죠. 즉 생명은 하나님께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시면 <laughs> 주시고자 하시면 태어날 때부터 불임을, 불임 여성인 사라에게 이삭을 주신 것처럼 생명은 하나님께 있음을 믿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란 말이에요. 천하보다 귀하다고 말씀하신 한 영혼도 마찬가지임을 믿으십니까? 육신의 인간 마찬가지지만 한 영혼은 더 귀하거든요. 영혼은 더 귀해요. 한 영혼을 잉태함은 하나님의 기쁨이고 축복의 통로를 여는 비결임을 믿으시는 분만 아멘. 한 영혼을 잉태함은 하나님의 기쁨이고 축복의 통로를 여는 비결이다라고 믿는 분만 아멘. 전도하세요. 그럼. 전도하세요. 하나님은 전능자십니다. 전능자. 능치 못할 일이 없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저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되심을, 내가 하나님이야, 나타내고 싶어 하셔요. 당연히 나타내고 싶어 하셔요. 부모가 자식이 좀 착하고 잘 되면, 아, 자식, 자식. 부모 나타내고 싶은 것, 자식 나타내고 싶은 것 당연하잖아요. 자랑하고 싶은 건 사람 본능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야, 우리 아버지 진짜 좋은 분이야, 하나님을 나타내게 하시고자 하신다. 하나님 자랑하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자랑하는 게 뭐예요? 뭐 자랑하라는 거예요?
복음이에요, 복음. 복음. 예수님 자랑하라는 얘기잖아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은 전능자심을 믿으십니까? 능치 못하실 일이 없는 분임을 믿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나타내고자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까? 하나님의 백성에게 복받고 살라는 사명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어느 부모가 자녀에게 복받지 말고 살아라 라고 하는 부모는 이 세상에 한 사람도 없어요. 다 자녀가 잘 되고 복받고 살기를 원하는 것이 부모의 마음이듯이 하나님은 우리가 복받고 살기를 원하십니다. 아멘. 당연하죠. 당연. 큰 복이거든요. 근데 이보다 더 큰 복이 있어요, 성경에. 다니엘서 십이 장 삼 절입니다. 하반절 시작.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믿으십니까? 세상에서 받는 주시는 복도 받고 살아야죠. 땅에 기름진 복도 당연히 받고 살아야죠. 말할 것도 없죠. 그러나 하늘의 신령한 복, 영혼 살리는 복이에요. 이게 제일 큰 복이라고요. 이 복을 주시는, 이 복을 주시기 위해서, 이 복을 누리고 살기 위해서 이 땅에 기름진 복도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세상 속에서 하는 일도 복 받아야 돼요. 당연히 복 받아야 돼요. 그러나 그 복 받은 목적이 뭐냔 말이에요. 뭐 하고 살려고 복 받아요? 여러분, 건강 왜 주셨어요? 엉뚱한 데 다니라고 건강 주셨나요? 전도하라고 주셨다고 믿는 분만 아멘. 아, 오, 소리가 이렇게 속으로 들어가신디야? 뭘 여기 저기를 댕겨? 전도로 댕기셔야지. 제가 이 말씀 자신 없는데 지금 말씀드려요. 하나님께서 이, 이번 주간에 기도를 하는데 톡 한마디를 주셨는데 제가 대답 못했다고 지난 금요일날 얘기했잖아요. 아멘 못했어요. 알겠는데요 하나님, 이거라고 바꾸시면 어떨까요? 제가 그랬어요. 빅딜 하죠? 빅딜. 빅딜. 저 그 기도 옛날에는 자주 했었는데 하나님이 그 말씀하셨으면 제가 지키긴 지킬게요. 그런데 이거부터 해주세요. 저 믿음 약해서 먼저 봐야 돼요. 이번에도 그랬어요. 하나님 해주세요. 그러면. 근데 계속 기도할 때마다 며칠 안 됐는데 먼저 해라. <laughs> 먼저 해라. 그게 뭘까요? 기도 안 돼 이러는 거예요. 기도 시간 확보했냐? 저, 감사하죠. 기도 시간 확보한 거 하나님이 인정하셨어요. 말씀 시간도 확보했냐? 어, 조목조목 되죠. 말씀 준비하고요. 읽고요. 그죠? 그것도 하나님이 인정하신 것 같아요. 마음에. 근데 하나가 뭘까요? 매일 전도 시간 확보했냐? 거기는 제가 조목조목 반박 못했어요. 안 한 것 같으니까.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그러면 성경부터 주세요. 할게요. 그랬더니 제 마음속에 예, 그건 아니지. 하나님하고 이건 타협하면 안 되지. 하기는 어렵지만 할게요. 할게요. 하루 한 시간 기도 시간 확보했으면, 말씀 한 시간 읽고 듣고 묵상했으면 한 시간 전도할게요. 혼자. 매일.
제가 아직 확답은 못 드렸는데 빅딜 중이라고 그랬잖아요. 빅딜 하라는 얘기잖아요. 제가 선뜻 지금 아멘 하겠습니다는 쉽지 않지만 해야 될 일이잖아요. 영혼 살리는 것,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는 삶 산다라는 것 꼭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여러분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아멘. 부담 갖지 마세요. 우리 집 나 전도한다고 같이 하자 소리 절대 안 할 거니까 이건 나만의 하나님과의 약속이에요. 나를 막 많이 쳐다봐서 하는 얘기요. 나 하러 갈 때 같이 갑시다 소리 안 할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이건 하나님과 나와의 약속이에요. 하나님과 나와의. 예전에 했었거든요. 제가 예전에 매일 제일 사람 많을 때 시장 다섯 시에서 여섯 시가 제일 시장 보러 사람이 많이 와요. 뭐 저 입구에서 했거든요. 하라면 해야지 뭐. 하나님이 하라실 때는 이유가 있어요. 당연히 해야 될 일이죠, 전도는. 그러나 굳이 하라고 하시는, 굳이 안 되는 일을, 굳이 못 낳는데, 임신이 안 되는데 굳이 그것을 통해서, 그 여인을 통해서 낳겠다라고 하실 때는 복 주시기 위한 거거든요. 예, 이루시기 위한 것이거든요. 그래서 저도 그냥 말씀을 준비하면서 들은 마음의 음성이기 때문에 그냥 아직까지 백 퍼센트 아멘 못했는데, 성도들한테 말을 한 이유는 백 퍼센트 아멘 할 수밖에 없도록 제가 족쇄를 채우는 거예요. 저 스스로에게. 언제부터인지는 몰라요. 하나님이 또 급하시면 말씀하시겠죠. 뭐. 말씀 마칩니다. 예수님이 인간의 몸으로 세상에 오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인간의 몸을 입고 이 세상에 오신 목적이 무엇이냐고요? 잘 알잖아요. 인류구원이잖아요. 인류구원. 영혼 살리는 일이잖아요. 그것 때문에 십자가에 죽으셨잖아요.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셔요. 공생애 기간 동안에. 마가복음 일 장 삼십팔 절입니다. 시작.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고. 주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전도하러 오셨다고요. 병자 고치고 가난한 자 구해주고 뭐 이런 것이 다 영혼 살리기 위해서, 그 사람들을 하나님 예수님 믿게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사역을 하셨지, 그 사역의 본질은, 목적은 전도하러 오셨어요. 당신이 말씀하셨잖아요. 우리가 다른 것 가까운 마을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다라고 분명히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삶 속에서 어떤 상황이든 영혼 살리는 일에 힘쓰시고 기도하시고 도전해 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임신할 수 없었던 사라가 이삭을 낳았듯이 우리도 한 영혼을 임신합시다. 한 영혼을 잉태하는 거예요. 마음속에 담는 거예요. 누구를 전도해야지. 마음속에 담고 열 달 기도해 보시라고. 나온가 안 나온가.
저 따라합니다. 따라합니다. 일천 번 기도하고
일천 번 기도하고
일백 번 전화하고
일백 번 전화하고
일십 번 만나서
일십 번 만나서 일명 전도하자.
일명 전도하자. 일천 번 기도면 밥 먹을 때 해요. 하루 세 번. 그럼 일 년. <laughs> 그렇죠. 일 년. 한 달에 한 번씩 만나요. 아니야, 백 번. 한 달에 열 번씩만 해요. 그러면 일 년이면 그냥 빠져도 백 번을 해요. 한 달에 한 번씩만 만나요. 열두 달이니까 두 번 빠진다고 열 번 만나요. 그럼 한 명 전도 안 될까요? <laughs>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내 방식, 세상 방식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방식으로 하시면 이 미련한 것이라고 말씀하신 전도를 통해서 구원을 시키시겠다고, 이것도 하나님의 말씀이거든요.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일 절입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수도. 전도가 왜 미련하다고 그랬을까요? 아, 미련하죠. 아무도 반응 안 하는데 우리 토요일마다 여기서 마스크 오백 장씩 뿌리잖아. 미련하죠. 미련해. 그게 돈이 얼만데 미련해요. 전도 이거 정상적인 방법 아니에요. 왜, 왜 해? 한다고 따라와야 하지. 근데 오늘 바울 사도가 분명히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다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하여튼 복음의 씨는 막 길가로 돌짝밭이고 막 가시밭이고 막 뿌려야 돼. 어디선가 난다. 아멘. 그래서 바울 사도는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고 자라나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신 그 말씀이 우리 성도들에게 믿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냐하면 전, 전능하신 하나님은 능치 못하실 일이 전혀 없음을 믿으시는 분만 아멘, 아멘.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